당분간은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낮 최고 기온이 30도 이상으로 오르겠습니다. 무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경상남북도로 휴가 가신 분들은 자외선 차단에 더욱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내일 매우 높음 단계 예상되고 서울, 경기와 강원 영서 북부 일부만 보통 단계고요. 그 밖의 지역은 높음 단계 예상됩니다. 내일 오후 일부 내륙에서는 소나기가 오는 곳도 있습니다. 소나기가 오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으니까요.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이 낀 모습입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남해안과 일부 내륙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습니다. 또 강원 남부 내륙에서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는데요. 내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날씨 예상됩니다. 오후에 일부 내륙에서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과 광주 23도입니다. 낮 최고기온은 오늘보다 조금 높겠는데요. 서울이 32도, 대구는 34도입니다. 당분간은 내륙을 중심으로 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오늘과 내일 서해상과 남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는데요. 모레까지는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입니다. 남해안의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